한때는 대중의 폭발적인 사랑을 받으며 최고의 자리에 올랐던 스타들. 그들은 순수함의 상징이었고 누군가에게는 선망의 대상이었다. 그러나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 은밀하고도 더러운 사랑에 빠져 모든 것을 잃어버린 이들이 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그들의 추악한 비밀이 평생을 함께할 것을 맹세했던 남편에 의해 만천하에 폭로되었다는 사실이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날아온 비수는 가장 깊은 상처를 남겼다. 대중의 신뢰를 배신하고 금단의 사랑을 즐긴 그녀들의 파멸적인 스토리를 낱낱이 파헤쳐본다. 4위 예진 아씨의 배신. 황수정. 2000년대 초반 대한민국은 황수정 신드롬에 빠져 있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드라마 허준에서 그녀가 연기한 예진 아씨는 청순함과 단아함, 그리고 지고지순한 사랑의 아이콘 그 자체였다. 그녀의 눈물에 시청자가 함께 울었고 그녀의 미소에 대한민국이 열광했다. 허준은 시청률 60%를 넘나드는 국민 드라마였고 황수정은 그 중심에 선 여신이었다. 각종 CF를 섭렵하며 그녀는 국민 며느리, 국민 첫사랑의 반열에 올랐다. 그녀의 이미지는 티 없이 맑은 수정 그 자체처럼 보였다. 그러나 2001년 그 수정은 가장 더러운 방식으로 산산조각 났다. 대한민국 연예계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스캔들 중 하나가 터진 것이다. 황수정이 마약 투약 혐의로 긴급 체포되었다는 속보가 전해졌다. 대중은 설마 했지만 이어지는 뉴스는 설마가 역시가 되는 충격의 연속이었다. 그녀가 체포된 장소는 한 남성의 오피스텔이었으며 충격적이게도 그녀는 현장에서 그 남성과 함께 필로폰을 투약한 상태였다. 대중은 예진 아씨가 마약을 했다는 사실만으로도 경악했지만 진짜 폭탄은 따로 있었다. 그녀와 함께 있던 남성은 유부남이었으며 두 사람은 불륜 관계였다. 청순의 아이콘이 유부남과 오피스텔에서 마약에 취해 있었다는 사실은 그 어떤 막장 드라마보다 더 자극적이었다. 설상가상으로 황수정은 법정에서 마약을 최음제인 줄 알고 투약했다 는 희대의 변명을 남기며 대중의 조롱거리가 되었다. 이 변명은 그녀의 순수했던 이미지를 조롱하는 밈처럼 퍼져나갔다. 하지만 이 추잡한 스캔들의 활용점정을 찍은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그녀의 남편이었다. 사건이 조사되는 과정에서 당시 황수정과 결혼한 상태였던 그녀의 남편이 결정적인 증언을 내놓았다.
그는 자신의 아내 황수정이 이미 유부남인 강씨와 오피스텔에서 동거하며 마약을 투약해왔다고 진술한 것이다. 이는 남편이 직접 아내의 불륜과 마약 상습 투약을 인정한 셈이었다. 세상 그 누구도 아닌 그녀의 법적 보호자여야 할 남편이 그녀의 등을 찌른 것이다. 남편의 이 폭로는 그녀에게 마지막 숨통을 끊는 칼날이 되었다. 국민 첫사랑에서 마약에 취한 불륜녀로 추락하는 데는 단 하루도 걸리지 않았다. 순수함의 상징이었던 그녀의 이미지는 남편의 증언으로 인해 위선과 거짓으로 가득 찬 가면이었음이 드러났다. 이 사건으로 황수정은 모든 것을 잃었다. 십수년이 지난 후 몇 차례 복귀를 시도했지만 남편이 폭로한 불륜 마약 스캔들이라는 주홍글씨는 그녀를 영원히 올감했다. 그녀의 커리어는 그날 그 오피스텔에서 완벽하게 끝장났다. 3위 법정에서 터진 주문. 김호정 배우 김호정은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넘나들며 탄탄한 연기력을 인정받던 실력파 배우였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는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으며 깊이 있는 연기로 대중과 평단의 신뢰를 쌓아온 진짜 배우였다. 그녀의 삶이 대중의 입방아에 오르내리기 시작한 것은 2004년 유명 배우이자 감독인 남편 정 모 씨와의 이혼 소송이 알려지면서부터였다. 겉보기에는 흔한 연예인 부부의 파경처럼 보였지만 그 이면에는 추악한 진실 공방이 숨겨져 있었다. 이혼의 귀책 사유를 두고 벌이던 치열한 법정 다툼 중 남편 정씨 측은 충격적인 카드를 꺼내들었다. 그는 단순한 법정 공방을 넘어 언론을 이용한 여론전을 시작했다. 그는 언론을 통해 아내 김호정이 동료 남자 배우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고 폭로한 것이다. 즉, 아내가 외도를 저질렀으며 이것이 파탄의 핵심 원인이라고 주장했다. 남편이 직접 자신의 아내이자 동료 연기자의 불륜을 언론에 공표한 것이다. 이 폭로는 즉각 연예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다. 실력파 배우라는 신뢰의 이미지는 부도덕한 아내라는 의혹으로 얼룩졌다. 대중의 관심은 두 사람의 이혼 사유에서 김호정의 불륜 상대가 누구인지로 옮겨갔다. 온갖 흉흉한 소문과 찌라시가 난무했고 김호정의 이미지는 남편을 배신한 아내로 낙인 찍혔다. 그녀는 남편의 주장이 사실무근이라며 맞섰지만 이미 여론은 그녀에게 등을 돌린 후였다. 남편이 던진 불륜이라는 키워드는 너무나 강력했다. 더욱 아이러니한 것은 이 사건의 결말이다. 지리멸렬하게 이어지던 두 사람의 이혼 소송은 결국 법원의 조정 합의로 마무리되었다.
이는 법원이 김호정의 불륜을 명확하게 인정하지도 그렇다고 부인하지도 않은 애매한 결말이었다. 법적으로 그녀는 불륜녀가 아닐 수도 있었다. 하지만 대중의 법정은 달랐다. 그녀는 법적으로 패배한 것이 아니었다. 이미 남편의 입을 통해 불륜이라는 단어가 공론화된 이상 법원의 조정 합의 따위는 중요하지 않았다. 아니 땐 굴뚝의 연기 나라는 식의 의심은 꼬리표처럼 그녀를 따라다녔다. 법적으로는 승자도 패자도 없었지만 이미지의 치명타를 입은 쪽은 명백히 김호정이었다. 이혼 후 그녀의 연기 활동은 급격히 위축되었고 한동안 스크린에서 그녀의 모습을 찾아보기 힘들었다. 남편의 폭로 한마디가 그녀의 커리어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긴 것이다. 그녀는 진짜 배우였지만 대중에게는 불륜 의혹 배우로 기억되게 되었다. 2위 생소하고도 무너진 가수 박혜경. 1990년대 후반 더더의 보컬로 데뷔해 솔로 가수로도 큰 성공을 거둔 박혜경. 그녀의 맑고 투명한, 때로는 몽환적이기까지 한 음색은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했다. 고백, 레인, 안녕 등 수많은 히트곡을 남기며 그녀는 음색 여신으로 불렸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마치 때묻지 않은 순수함이 담겨있는 듯했다. 그런 그녀가 2015년 음악이 아닌 충격적인 스캔들의 주인공이 되었다. 사건의 발단은 남편 A씨가 박혜경을 상대로 제기한 소송이었다. A씨는 아직 혼인 관계가 유효함에도 불구하고 박혜경이 다른 남성과 불륜을 저질렀다고 주장하며 두 사람이 주고받은 것이라며 적나라한 문자 메시지까지 증거로 공개했다. 음색 여신의 사생활이 가장 치욕스러운 방식으로 대중에게 까발려진 순간이었다. 그녀의 맑은 목소리와 대비되는 불륜이라는 더러운 단어는 그 자체로 충격이었다. 그녀는 즉각 반격에 나섰다. 하지만 박혜경은 무너지지 않았다. 남편의 주장은 모두 거짓이라며 오히려 자신이 남편의 지속적인 폭언과 폭행에 시달려왔다고 폭로했다. 그녀는 남편의 폭력 때문에 이미 2012년부터 별거 상태였으며 혼인 관계는 사실상 파탄 난 지 오래라고 항변했다. 그녀의 주장에 따르면 이 소송은 불륜에 대한 단죄가 아니라 이혼에 합의해주지 않는 아내를 망가뜨리기 위한 남편의 악의적인 언론 플레이였다. 사건은 단순한 불륜 스캔들에서 진실게임 양상의 폭로전으로 번졌다. 진실 공방은 법정으로 이어졌고 여기서 아무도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일어났다. 법원이 박혜경의 손을 들어준 것이다. 재판부는 A씨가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박혜경의 명예를 훼손했다며 남편에게 벌금형을 선고했다. 박혜경이 불륜을 저질렀다는 남편의 주장이 거짓이라고 법원이 인정한 셈이다. 그녀는 남편의 거짓 폭로에 맞서 싸워 당당히 승소했다. 하지만 이 싸움은 그녀에게 상처뿐인 영광이었다. 박혜경은 법적으로 완벽하게 승소했다. 비록 법정에서 명예훼손으로 승소했지만 대중의 머릿속에 남은 것은 불륜이라는 자극적인 단어와 남편이 유포했던 문자메시지의 잔상뿐이었다. 승소한 불륜녀라는 모순적인 이미지가 더 씌워졌다. 그녀는 승리했지만 그녀의 청아했던 목소리 뒤로 불륜 스캔들이라는 그림자가 영원히 드리워졌다. 그녀는 억울함을 풀었지만 이미 망가진 이미지를 되돌릴 수는 없었다. 법적인 승리가 대중의 외면을 돌리지는 못했다. 1위 세기의 스캔들. 전 국민을 속인 이재하. 2011년 대한민국 연예계는 전대미문의 충격파에 휩싸였다. 이 스캔들의 주인공 이재하는 당시 태왕사 신기로 혜성처럼 등장해 신비주의 콘셉트와 이국적인 매력으로 최고의 주가를 올리던 스타였다. 외계인설이 돌 만큼 그녀의 과거는 철저히 베일에 쌓여 있었고 그 신비감이 그녀의 매력이었다. 더욱이 당시 그녀는 대한민국 최고의 미남 배우 정우성과 파리에 데이트하는 장면이 포착되며 세기의 커플 탄생을 알린 직후였다. 그녀는 일과 사랑, 모든 것을 다 가진 듯 보였다. 모든 것이 완벽해 보이던 2011년 4월 충격적인 속보가 터져나왔다. 이재하가 가수 서태지를 상대로 위자료 및 재산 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했다는 것이다. 대중은 처음엔 이 뉴스를 이해조차 하지 못했다. 이재하와 서태지가 왜 소송을? 두 사람의 이름은 그 어떤 연결고리도 없어 보였다. 잠시 후 드러난 진실은 그야말로 핵폭탄급이었다. 이재하는 데뷔 전인 1997년 문화 대통령이라 불리던 서태지와 미국에서 비밀리에 결혼했으며 수년간 결혼 사실을 철저히 숨긴 채 연예계 활동을 해왔다는 것이다. 전 국민이 그녀를 신비로운 신인 배우로 알고 있을 때 그녀는 사실 서태지의 아내였다. 이는 대한민국 연예계 역사상 가장 완벽한 비밀 결혼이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였다. 그녀가 서태지와 소송 중이라는 사실이 밝혀진 시점, 그녀는 정우성과 공개 연애 중이었다. 서태지 측은 즉각 공식 입장을 냈다.
그들은 이지아와의 이혼 효력이 2006년에 발생했다고 주장하며 이지아가 2011년에 소송을 제기한 것도 이해하기 어렵지만 새로운 관계가 시작된 시점이 이혼이 마무리되기 전일 수 있다는 뉘앙스의 폭로를 더했다. 이는 사실상 이지아가 서태지와의 결혼 관계가 완벽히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정우성을 만났다는 외도 의혹을 제기한 것이다. 이지아는 순식간에 서태지를 속인 아내이자 정우성을 기만한 연인이 되었다. 대한민국은 발칵 뒤집혔다. 그녀의 신비주의는 국민을 상대로 한 사기극으로 전락했다. 공개 연인이었던 정우성마저 유부녀와 데이트한 남자라는 비극의 주인공이 되어버렸다. 그는 이지아의 비밀 결혼 사실을 전혀 몰랐던 것으로 알려져 더 큰 충격을 주었다. 이 세기의 스캔들로 이지아는 모든 활동을 중단해야 했다. 그녀는 외계인이라 불릴 만큼 베일에 쌓여있던 과거가 가장 충격적인 방식으로 드러났으며 불륜이라는 치명적인 의혹까지 뒤집어썼다. 비록 훗날 법적인 문제들이 정리되었지만 그녀의 이름 앞에는 서태지와의 비밀 결혼 그리고 정우성과의 관계가 주홍글씨처럼 새겨졌다. 이 사건은 한 여자 연예인이 대중을 속이고 은밀한 사랑에 빠졌을 때 그 대가가 얼마나 참혹한지를 보여준 대한민국 연예계 최악의 스캔들로 기록되었다.